안녕하세요. 오늘 에이치엘비가 이제 또 상승해서 이제 마감을 했는데요. 조정을 이틀 거치고 오늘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이이 퍼센트, 보이는 거는 이제 파란색 음봉이지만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시초가가 더 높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순매수를 보면은 외국인이 조금 샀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 이틀간에는 별로 크게 누가 확 사는 그런 모습이 없고 어 그냥 비슷비슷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공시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이 있습니다. 그에 관한 해석을 오늘 기사로 나왔는데 아침에 나왔죠. 그래서 대규모 증자 전 증자를 할 텐데 왜 육백억 단기 차입을 했을까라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요. 뭐 이미 알고 있지만 한 번 더 언급을 드리면 이제 파이프라인 그리고 자회사 인수 이런 데에 자금을 증자로 충당할 계획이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계약들이 예상보다 빨리 성사된 것이 변수가 됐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타법인 지분 취득을 위한 건데 한국투자증권, 하나금융투자로부터 이제 각각 삼백억씩인데 여기는 유무상증자 주관사 이 두 개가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자율이 이제 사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사월 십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핵심은 이겁니다. 유상증자 일정 이전에 치러야 하기 때문에 어, 단기 차입금을 지금 조달을 한 거죠. 그래서 유무상증자 다음에 있었던 일정이었다면은 뭐 상관없겠지만은 그 전이기 때문에 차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무상증자로 자금이 들어오면은 그걸로 이 차입금을 갚을겠죠. 그리고 이제 이 기사를 가져온 이유는 음, 그 자세한 설명들을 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제 오아스미아로부터 아필리아를 글로벌 판권을 사들였잖아요. 이게 체결일이 사월 이십오일까지 계약금 하나 약 이백사십억 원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뮤노믹 테라피틱스 관련해서 이제 binding term sheet를 체결했는데 이것도 사월 삼십일까지 대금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은 지워보고 사월 이십오일까지 이백사십억 원, 사월 삼십일까지 삼백육십억 원. 그래서 이게 지금 다 지금 사월 말에 그 유무상증자 이거 다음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금을 차입해서 이거를 납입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금융기관으로부터 바이오 기업이 단기 차입을 받는 경우가 흔치 않다는 것도 찝어줬는데요. 보통 이제 메자닌을 통해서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진양고 회장님은 뭐 은행원이기도 하고 출신이 그렇죠. 그리고 이전에도 그 한 팔천억이나 구천억 정도 큰 금액을 한 칠 일 정도 단기적으로 조달을 했던 그런 능력을 보여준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신기할 수 있겠지만은 뭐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은 한번 봤기 때문에 그렇게 어, 어, 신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정리를 해준 건데요. 육백억 원이고 칠월 이십칠일까지고 사 점 칠 퍼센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담보로 차입금액 백사십 퍼센트의 담보 비율로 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자닌이라는 게 뭔지 그 설명이 있는데요. 돈을 빌려준 사람이 이제 담보권 대신에 여기 높은 이자나 주식에 대한 인수권 따위를 받는 후순위채를 메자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메자닌은 라임 사태 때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게 건물 일 층이랑 이 층 사이에 있는 라운지 공간을 의미하는 이탈리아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이에 있다는 거죠. 건물이 이 층 있고 일 층인데 이 사이에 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뭘까? 뭐와 뭐의 중간에 있는 것일까? 그건 바로 채권과 주식의 중간 단계에 있는 겁니다. 뭐가 있죠? 채권의 성격도 띠고 주식으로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성격을 띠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많이 봤던. 그건 바로 전환사채랑 신주인수권 부사채, 씨비랑 비더블유입니다. 어, 메자닌 투자는 발행기업의 채무 불이행, 디폴트 가능성을 점검해 선별 투자하는 게 관건이다 하는데, 이거는 당연히 사채, 회사채에 투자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요즘에 회사채가 잘 안 풀리잖아요. 그거는 이제 디폴트 가능성이 있다라고 투자자들이 판단을 하기 때문에, 시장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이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메자닌이라고 씨비랑 비더블유만 말하는 게 아니라 위험의 정도가 중간 정도인 파생금융 상품에도 메자닌이라는 이름을 종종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격, 그러니까 채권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주식도 아니고 그 어중간한 사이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위험의 정도가 중간 정도. 그래서 그게 또 뭐가 있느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의 주범이었던 요거 모-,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있었죠. 그래서 이 모기지 채권을 기초로 발행됐던 씨디오가 있습니다. 빅쇼트 보신 분들은 이제 좀 친숙하실 텐데, 채권 담보부 증권, 이것도 메자닌 씨디오라는 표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기사를 보면은 바이오 기업이 이제 보통 이제 메자닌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한다고 했잖아요. 바이오 기업은 코스닥에 많죠. 이거는 사월 이일자 기사인데 칠 일 정도 지난 기사입니다. 사월 코스닥 메자닌 충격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가 보니까 다음 달 오월 만기도래 메자닌만 일 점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월 코스닥 메자닌 대란설인데요. 정부는 이제 시장 안정을 위해서 코스닥 메자닌을 primary 채권 담보부 증권에 편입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피씨비오라고 하는데, 이 지원 대상에는 중소, 중견기업 외에 대기업이 지원 주체로 명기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정부도 그렇고 중앙은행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원하고 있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전부 다 우리가 파악하고 있을 수는 없는데 이렇게 뉴스 기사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퍼즐을 맞춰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기업도 이제 추가가 된 이유는 이 대기업 위주로 이 회사채 만기 도래하는 이걸 소화하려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데요. 라임 사태 이후 메자닌에 대한 불신이 깊어진 만큼 좀 잘 해야 되는데, 이천십팔 년 사월 코스닥 벤처 펀드 출범 이후로 코스닥 기업 씨비랑 비더블유 발행이 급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코스닥 벤처 펀드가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 뭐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이런 것들은 아마도 이제 큰 기업들이 이제 큰 자금 규모로 몇 번 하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한번 나오는 걸로 보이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어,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메자닌 발행의 추이죠. 십억 원 단위고, 그래서 이제 어떤 대기업을 이제 지원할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걸 봤을 때 대한항공, 두산그룹 계열사 등이 지원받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했습니다. 이 대한항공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금 갚아야 할 돌아올 물량들이 좀 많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두산그룹도 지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기업들이 지원을 받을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항공은 만기도래 회사채만 오천억 원 규모, 이천이십 년 이제 도래하는 거죠. 그래서 라임 자산 운용은 부실 기업의 씨비에 투자를 하는 사모펀드를 만들고 이를 다시 또 재간접 펀드로 만들며, 그러니까 이러니까 그 이게 어떤 구조인지 파악하기 힘든 거죠. 자세하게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지 않는다면은, 공부하지 않는다면은 모르는 거죠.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손실을 끼쳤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 피씨비오에 과연 이제 어떤 기업의 메자닌을 담을 건지가 이제 관건이라는 평가인데, 과거 이제 산업은행도 회사채를 담을 때 이제 특정 그룹에 한해서 집중적으로 그 담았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었다, 논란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자닌 이천십구 년 기사인데요. 어, 왜 회사들이 이제 메자닌으로 자금 조달을 하는가라고 했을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우량한 회사들은 회사채나 그 다음에 은행으로부터 이제 대출을 받게 되죠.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에 음, 이제 신용등급이 낮으면 이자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죠. 당연하게. 그런데 이제 씨비나 비더블유로 발행을 하게 되면은 낮은 이자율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옵션을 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가격이 이거를 상쇄를 하는 거죠. 이 이자율, 높은 이자율을. 그래서 낮은 이자율. 왜냐? 나중에 차익으로 벌 수 있는 옵션이 있으니까 이게 가격에 반영이 됐다라고 해서 금, 이자율이 낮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이오 기업 특성상 그 신약 개발 회사들은 그 매출이 발생하지 않잖아요. 개발이 끝나고 나서부터가 이제 본 게임이고, 그 전에는 이게 그 돈이 어디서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 그 채권 회사채로 발행을 하면은 이게 만기가 도래하면 갚아야 되는데 그 자금을 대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제 비더블유나 십이로 하면은 주가가 올랐을 때는 이거를 갚을 필요가 없이 주식으로 전환해서 그냥 주식을 줘버리면 되니까 어, 깔끔하게 문제가 해결이 되죠. 물론 이제 희석 효과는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 배경으로는 이제 라임자산 운용이 그 환매 중단을 한 이유는 뭐냐면은 그 어차피 이제 비더블유, 씨더블유 하는 애들은 이제 돈을 어디서 구하기가 힘든 기업들이 많거든요. 신용 등급이 낮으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약세 그리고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전환해서 유동화를 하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환매 중단을 한 겁니다. 그 유동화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주가가 이제 하락해서 이제 전환하거나 주식을 구입해서 이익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환매 중단을 했었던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